2023년 11월 20일 욥기 42장 5절. 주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지금까지는 제가 귀로만 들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제가 제 눈으로 주님을 뵙습니다. 아멘. 고난 중에 있는, 고통 중에 있는 욥이 주님께서 욥에게 해 주시는 말씀을 듣고 욥이 주님께 드리는 고백입니다. 주님, 이 욥의 고백이 저의 고백이 됩니다. 주님이 어떤 분이시라는 것을 귀로만 들었습니다. 제 마음에는, 제 마음속까지는 들어오지 못할 때가 더 많았습니다. 그러나 이제 방클 안에서 실천신학을 통하여서 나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제가 마음으로 몸으로 만납니다. 제 영을 치유해 주시는 주님을 만나고 또 내 육신의 아픔을 치유해 주시는 주님을 만나고 영과 육이 하나 되는 이제 외모를 영의 모습으로 다시금 정리해가는 그러한 사역 속으로 인도해 주시는 주님을 만납니다. 귀로 듣던 주님이 아니라 이제 나와 함께 동행하시는 주님을 제가 눈으로 방클 안에서 보게 됩니다. 그러기에 이 방클 안에 있는 사역, 새롭게 시작될 레드백 사역을 더욱더 기대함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나의 육을 가꾸고 변화시켜줄 사역을 통해서 더욱 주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나를 새롭게 변화시키시고 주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또 보여주실 것을 기대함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이 사역으로 인하여서 기대하게 하시고 또한 기쁨을 누리게 하시고 행복을 찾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행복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겠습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행복을 놓치지 않도록 사역 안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주님, 내 안에 있는 슬픔, 절망은 방클 사역으로 인하여서 그리고 그 사역이 나를 변화시킴으로 말미암아 이제 더욱더 물러가게 되고 기쁨과 행복으로 채워질 것입니다. 오늘도 감사하면서 이 하루를 살아나갑니다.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기쁨 가운데 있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누릴 수 있는 마음을 주심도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